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저희의 삶을 드리는 삶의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여 받아 주옵소서. 오늘 예배당에서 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출근하며 퇴근하며 직장에서 주의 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중앙교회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네팔 선교를 이제 떠나는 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네팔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원로하신 권사님들의 건강을 인도하여 주시고 민은식 목사님의 건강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여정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중앙교회 성도님들의 사업장과 직장과 일터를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고 몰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의 모든 것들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잠언 삼 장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삼 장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오늘은 과거 삼십 년 열한 번 어, 비나 눈이 왔다 합니다. 역대 최고 기온은 천구백구십칠 년 영상 칠 도였고 최저 기온은 이천이십이 년 영하 십육 도였다고 합니다. 평균 최저 기온은, 아, 평균 최고 기온은 영상 일 도에 이르고 최저 기온은 영하 칠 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오늘날 최고 기온은요, 영상 삼 도에 이르고 최저 기온은 영하 십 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동 세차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세차장에 줄이 서 있을 듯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말과 언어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따뜻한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표현들이, 어, 이웃들에게 전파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하기 힘든 게 있습니다. 어, 이건 정말 힘들어요. 뭐냐면 마음의 베품이에요. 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데 베풀라 말씀하셨을 때, 내가 주고 싶지 않은데 베풀라 말씀하셨을 때, 이거는요, 물질을 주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주의 말씀을 따라 마음에 베품이 있는 거룩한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렇게 대칭적으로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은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패역한 자와 정직한 자. 패역한 자는 어떻게 되고 정직한 자는 어떻게 된다고 설명해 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패역한 자는 누가 미워하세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대요. 패역한 자는 성공하는 듯하고 일어서는 듯하지만 누가 미워하신다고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대요. 패역한 자는 말도 세고 힘도 세고 돈도 있고 물질도 있어서 강해 보이나 그는 누가 미워하신다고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대요. 정직한 자는, 네, 정직한 자는 정직해서 바보스럽고 넘어지는 듯하고 잃어버리는 듯하나 그는 누구와 교통하심이 있어요? 여호와와 교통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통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삼십삼 절은요, 악인과 의인을 비교합니다. 악인과 의인을 비교해요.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어떤 분의 저주요? 여호와의 저주래요. 타인의 물건을 빼앗고 타인의 재산을 자기의 것으로 삼아 그가 복을 받는 듯하나 그로 인하여 고통을 받는 자들이 흘리는 눈물의 값을 하나님께서 그 악인에게 찾으시는 겁니다.
내가 그를 망하게 하, 망하게 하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그는 스스로 망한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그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저주하신대요. 의인의 집에는 무엇이 거한다고요? 복이 있대요. 어떤 분이 주세요? 이 복을 여호와가 주시는 복인 겁니다. 오늘 이 복이 성도님들의 마음과 삶과 가정과 자녀들에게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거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비웃으시며. 잠시 말씀에서 이렇게 살짝 한 발자국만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만 비웃으시나요? 사람은 안 비웃어요? 성도님들은 안 비웃으시나요? 거만한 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요, 뒤에서 말이 되, 말거리가 되죠. 그리고 비웃습니다. 그의 거만에 대해서. 네가 거만해봐야 얼마나 거만하겠니? 너의 넘어짐은 곧 앞에 있으리로다 하고요. 저희는 비웃습니다. 근데 누구도 비웃으, 비웃으신다고요? 여호와도 비웃습니다. 비웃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여호와께와 사람 앞에 겸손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은, 미련한 자가 아무리 잘되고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영달은 그가 그 자리에 올라가지만 그것은 뭐가 된다고요? 수치가 된다. 그가 소유하게 하는 것, 그가 갖는 것, 그 모든 것은 그의 수치가 되느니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께서요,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사업과 직장과 일터에서 내가 정직하고 의인이 되고 겸손하고 지혜로운 자가 되는 데에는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어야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 수고를 주목하여 바라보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정직하고 의인으로서 겸손하고 지혜로운 자로서의 당하는 고난을 여호와께서 친히 갚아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또 세워지는 교회 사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